네, 반갑습니다. 울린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삼일 월요일이고요. 원래 오전 열 시에 녹화를 해야 됐는데 지금 여섯 시 반이 지나서 녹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푸시 보상으로 이렇게 주네요. 이거는 조금 이렇게 받는 거는 처음인 것 같은데, 펫 조각 상자, 어, 열다섯 개, 그리고 요거 원래는 여기에 뭐 지도 백 개나 고급 지도 오십 개 뭐 이런 식으로 줬었던 것 같은데, 푸시 보상을 또 상향해 준다고 했으니까 방송 중에 이게 상향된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좀 평소와는 다른 보상이 들어왔네요. 자, 그리고 점핑 이벤트, 어, 결투장 일반전 플레이하기 빼고는 다 클리어가 됐습니다. 근데 이거 받는다고 딱히 뭐 의미가 있는 건 아니라서, 어, 선스톤 천백 개가 더 의미가 있겠네요. 그리고 카니발 오 일차 퀘스트, 골드 소모하기, 고급지도, 지도 고급지도 소모하기, 그리고 영웅 소환하기, 펫 파견하기가 있는데, 어, 여기서 펫 소환 티켓 십 회권 두 개 주고요. 그리고 보석 획득하기에서 전설 보석 소환권인가? 어, 이게 소환권이나 선택권이나 사실 의미가 없죠. 전설 보석은 이제 다섯 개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조금 유의미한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오늘자 거 지금 십구 점이니까 파티 레이드, 사 인 레이드 멀티 한 번만 하게 되면은 요거 받고 요거까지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극악을 돌려주고 있는데 이게, 자, 요거 여기에서 삼 주년 감사 상자 이거 이천 개 한번 교환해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확률이 정확히 어떤지 모르겠는데 이천 개를 깠을 때 얼마나 나오는지 이게 조금 궁금해가지고. 그리고 지금 지도가 좀 많아요. 지도는 좀 많고, 어, 이것저것 당분간은 극악을 조금 돌려줘도 되겠다 싶어서, 사실 핫타임 아닐 때 극악 도는 거 별로 좋은 방법은 아니긴 한데 좀만 돌려보겠습니다. 지도 소모하는 퀘스트가 워낙 많아가지고 일단 이거 까볼게요. 펫 소환 티켓 네 개, 영웅 소환 티켓 두 개. 사실 영웅 소환 티켓이랑 그 펫 step up 소환 티켓 아니면은 다 꽝이나 다를 바 없거든요. 삼백 개 까서 이렇게 나왔다? 그럼 딱히 그렇게 기대할 만한 보상은 아니란 거죠. 펫 소환 티켓, 어, 펫 step up 두 개, 펫 step up 하나, 영웅 소환 하나, 영웅 소환 세 개, 펫 소환 세 개, step up 하나.
그렇네요. 확실히 영웅 소환 티켓이랑 어, 펫 스텝업 소환 티켓만 확률이 좀 유독 낮은 것 같아요. 다른 거에 비해서 티켓이 확실히 안 나오죠. 그래도 뭐 소소하지만 나쁘지 않고, 어, 결투장은 어제 레전드로 마감을 했습니다. 레전드로 마감을 했고 레전드 사로 마무리한 것 같은데, 네, 레전드 사. 제가 목표로 했던 게 딱 레전드 사였죠. 이거 펫 성장 증표 열 개 더 주는 것 때문에. 그래서 루비는 십만 루비까지 복귀를 했고요. 세나컵, 어, 결과는 육백오 등, 육천팔 점으로 육백오 등. 어, 응원 보상? 어, 응원 성공했나 보네. 누굴 응원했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남들 응원한 사람 응원했거든요. 자, 그리고 태그매치도 뭐야, 슈페 이야? 어, 슈페 일일 줄 알았, 알았는데 막판에 한 판 진 게 조금 애매했네요. 기왕이면은 슈페 이 정도는 됐, 아, 일 정도는 됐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이번 시즌은 그리고, 어, 일, 이 팀이라서 제가 조금 덱작이 유리하긴 합니다. 제가 아직 신화펫이 한 개인 상태라서, 아, 두 개인 상태라서. 그리고 이거 전당? 전당 응원하면 또 지도 주죠. 네, 응원 완료. 응원 보상으로 지도 오백 개. 얼로 들어오는 거야? 그냥 바로 직방으로 들어오나? 자, 그리고 펫소환. 뭐야, 열 개인가? 이거 지금? 십 회권이 열 개 있는 건가? 아, 아니죠. 착각했네요. 보석 소환. 보석 소환도 지금 보석 좀 얻어주면은 그 전설 보석 다섯 개 주는 퀘스트가 있으니까 <clears throat> 일단 잡화상점 들어가서 루틴대로 하는 거 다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좀 약간 기분 좋게도 제가 지금 카르마의 귀걸이를 하나만 가지고 있고 두 개째를 이제 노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뭐 중간에 대성공이 뜨면 좋은 거죠. 대성공이 하나 떴습니다. 그래서 지금 카르마 귀걸이가 두 개가 되었고 세 개도 지금 머지 않았어요. 오늘 세 개까지 노려볼 수, 어, 가능하면 세 개까지 만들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구매하는 거 다 구매해주고, 명예주화는 계속 쌓이네요. 딱히 사용처가 없다 보니까.
이걸 구매해주고 레이첼, 연희 구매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루비가 십만 개 이상으로 불어나니까 그것도 좀 좋긴 하네요. 어, 그리고 십팔 일에 그 보상으로 주는 거, 어, 일단 전체 소탕 먼저 해주고, 십팔 일에 어, 전설패 소환권 조각을 삼백 개를 줘요. 십팔 일 지금 오 일 남았죠? 얼마 안 남았는데 그걸 주니까 그거 받으면은 지금 제가 합성으로 확정으로 신화, 아 뭐야, 확정으로 그 합성을 통해서 점플펫을 얻을 수가 있고, 아 이거 기왕이면은 빨리 좀 시작하는 방을 들어왔어야 됐는데 이 방을 들어갈까? 아 근데 레이첼 하나네, 딜러가. 아, 시작해버렸네요. 근데 이거 한번 하면은 이제 지금 점플펫도 하나 받아줄 수 있으니까 이거 받아주고 합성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왕이면은 좀 모아뒀다가 어, 한꺼번에 합성하는 쪽으로 하려고 했는데, 아, 이것 때문에 어차피 이거 안 해도 받을 수 있었네. 그래도 들어왔으니까 한 판은 할게요. 자, 요거 받아주고, 이거는 보지 않아도 딱히 잡는데 무리는 없겠죠? 제작에 들어가서 다른 것들 좀 제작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도, 명예주화. 이거 명예주화 계속 쌓이곤 있는데 일단 좀 더 모아보고요. 한 판만 하고 나가고 나머지 한 판은 이따가 녹화 안 할 때, 오, 잘 나왔네요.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점플펫, 루디, 루디만 좀 잘 나오는 것 같네. 자, 발데르 나왔고요. 이 스택째. 그러니까 요, 어, 카니발에서 한 번 더 받을 수 있죠. 선택권으로 삼 스택. 그리고 이거 합성을 통해서 세 번째 신화펫 확정. 그러니까 십팔 일에 무조건 세 번째 신화펫을 얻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기대가 되네요. 세 번째 신화펫 개인적으로는 제호가 제일 좋을 것 같긴 한데 뭐 원하는 게 나오는 건 아니니까 중복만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중복 리스크가 제일 좀 커서 중복만 아니었으면 좋겠고요. 중복 나오면 그거 한 번 돌릴 때마다 오천 루비인데 오천 루비면 진짜 크거든요, 저로선. 그래서 오천 루비만 좀 아니었으면 좋겠고, 아, 오늘 크루랑 길드전인데 이기 쉽지 않은 길드여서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숙제도 아무것도 안 해놔가지고 자, 진행해주고 다른 것들도 교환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성장의 증표 교환해주고 해방석 교환해주고요. 그래도 그 저거 재화로 붉은 정수 쓰기보다는 만능 전술서 쓰는 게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붉은 정수는 왠지 다른데 좀 사용이 될 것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그냥 추측이지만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백오십 개에서 오백 개로 늘려준다라고 했는데 제가 올해 안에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긴 했거든요. 근데 이십삼 일에 해주지 않을까요? 뭐 올해 진짜 막 너무 오래 걸리면 좀 그래서 좀 빨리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것보다도 저거 좀, 저거 좀 빨리 해줬으면 좋겠고요. 레이첼하고 연희를 지금 계속 사주고 있는데 떨어, 개수가 떨어져가지고 못 사는 상황이 곧 발생할 것만 같아서. 네. 십사 조 원하는 게 나오진 않았고요. 이거는 여기서 오, 황제의 칙령서 두 개 좋습니다. 그리고 이건 다 들어있는 건가? 네, 좋아요. 열 개씩 들어있고 신화강화석도 지금 좀 많이 모여있죠. 육백 개. 신성력은 중간에 있는 거 찍어주도록 하겠고요. 칠천 정도 올랐네요. 좀 많이 올랐고, 펫성장은 펫성장 제가 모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확정으로 나올 신화펫 때문에 그거 육 레벨까지 찍어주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어차피 모아봤자 십팔 일이니까 일단 지금 쓰지는 않는 게 맞는 것 같고, 조금 더 미리 모아놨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도 좀 드네요. 지금이라도 생각한 게 다행인 것 같기도 하고. 자, 일단은 오늘은 이 정도까지. 네. 육 일차 퀘스트가 오픈이 되면 이것도 오늘 깨줄 수 있을 것 같고, 이십이 점이죠? 아, 이십이 별이죠? 그럼 육 일차 하면 이것까지 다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것까지 받아서 또 신화보석 한번 try 해줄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좀 늦게, 어, 예정된 시간보다 늦게 찍었는데, 내일은 제가, 어, 또 딱 열 시에 녹화를 하고 바로 나가봐야 돼서 그거에 맞춰서 녹화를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어, 사운드가 지, 지난 영상까지 계속 그 목소리가 좀 작았다고 해서 조정을 좀 해봤는데 이 정도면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너무 또 크진 않을까 살짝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내일 오전 열 시에 또 근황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